네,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로마인의 삶과 교육 어, 네 번째 주인데요. 로마서 삼 장에 나타나는 열 개의 Vocabulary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잠시 기도할까요? 사랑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어떻게 우리가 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지 관련하여 어휘들을 살펴보려고 하오니 예수님께서 인도하시고 성령으로 깨우쳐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첫 번째 나타나는 말은 할례라는 말인데요. 어, 포경수술이라고도 하죠. 영어로는 circumcision. 이것은 인간의 음경에서 포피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장, 가장 일반적인 시술에서는 포피, 즉 foreskin을 열고 유착을 제거하며 포피를 glans에서 분리합니다. 환상절제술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유대인들은 생후 팔 일째 되는 남자아이에게 시술하였으며 여호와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 간에 체결된 계약의 표징으로 해석되었습니다. 예, 우리나라에서는 할례를 잘 안 하지만은 어, 이 할례를 하면 위생적으로도 좋다고 해서 유대인이 아니더라도 또 성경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도 어, 파, 어, 할례를 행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이것은 할례를 받는 그림은 아니지만은 이제 어린 아기를 어, 봉헌하는 그러한 모습이죠. 그래서 어쨌든 아이를 하나님께 맡긴다는 그런 의미가 할례에도 포함되어 있고 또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다는 그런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미쁘심이라는 말인데요. 하나님의 미쁘심이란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순수 우리말 표현으로 믿을 만한 그분의 도덕적 속성을 일컫습니다. 그러니까 미쁘다 하는 것은 믿을 만하다 그런 뜻이죠. 굉장히 아름다운 말이죠. 그분은 반드시 약속을 이행하시며 사람을 구원하시려는 계획에 신실하시고 결탄코 변함이 없으심을 뜻하며 하나님은 믿을 수 있는 분이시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속량이요. 이것은 본래 몸값을 받고 종의 신분을 풀어주어 양민이 되게 한다는 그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영어로는 ransom, redemption이라고도 하며 포로나 노예를 대가를 주고 사서 자유롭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성경에서 속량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이루는 표현으로 예수께서 죄의 값을 우리 대신 지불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이 이르도록 하신 것을 뜻하며 대속, 구속, 속전, 속죄 등의 말로도 속량이라는 말을 대신하기도 합니다. 네, 여기 죄의 종이 되어 있던 그 사슬을 끊어주시고 십자가로 자유케 하셨다 하는 표현을 하는 그림이군요. 화목제물, 감사나 서원을 위해 자원해서 드리던 제물이었으며 흔히 속죄 제사와 번제를 드린 후에 마지막으로 드려졌다고 합니다. 화목제물은 하나님과 제물을 드린 사람 사이에 평화와 축복을 준다고 믿어졌죠. 그래서 이는 궁극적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목을 가져오기 위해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예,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양을 어, 제사 지내 하나님께 드렸던 것을 어, 대신하여 실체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화목제물이 되셔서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도록 하셨다는 귀한 말씀입니다. 율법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토라인데요. 토라의 뜻은 가르침, 교훈, 지시를 의미하는 말이고 넓은 뜻으로는 모세 오경 전체를 가리킵니다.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 주신 십계명도 역시 이 율법에 포함되는데요. 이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규범을 가르쳐 줍니다. 율법을 자기 힘으로는 지킬 수 없지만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이 자기 힘이 아닌 성령을 통해서 율법을 실천할 수 있다고 성경은 저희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믿음이란 말 너무 많이 사용하는 말이죠. 믿음, faith, 또 belief라고도 하죠. 믿음은 어떠한 가치관, 종교, 사람, 사실 등에 대해 다른 사람의 동의와 관계없이 확고한 진리로서 받아들이는 개인적인 심리 상태를 말하죠. 종교에서는 신앙, 신심, 신앙심 등으로 불리며 하나님과 그분이 주신 말씀을 믿는 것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구분되는 것은 예수님의 역할에 초점을 맞추어 그가 고난과 부활을 통해서 죄에서 인간을 구원하신 분이라고 믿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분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셨다고 믿는 것을 근본적으로는 믿음이라고 합니다. 심판이요. 심판은 의사결정에 있어서 어떠한 일에 대해 증거에 근거하여 평가하는 것을 심판이라고 하죠. 재판이라고도 어, 하고요. 성경에서는 하나님에 의한 저주나 형벌을 받는 것을 뜻하는 말로 쓰였습니다. 최종적으로 그렇게 된다는 거죠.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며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그분의 의를 받아들임으로 그분을 본받아 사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심판에서 무죄 판결을 받으며 최후의 심판이 있기 전에 각 사람을 조사하는 심판이 있게 된다고도 가르칩니다. 그러니까는 믿는 자는 심판을 건너뛰었고, 그렇지만 믿지 않는 자는 심판에 이르게 된다는 그러한 기본적인 가르침이 있죠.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라는 말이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뜻으로 하나님을 무서워서 벌벌 떤다는 뜻이 아니고요. 그분에게 합당한 존경과 경의를 표한다는 뜻입니다. 믿는 자들이 가지는 성경적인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죄를 미워하시는지를 이해하고 심지어 믿는 자들의 삶에서도 발견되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어, 죄를 짓지 않는다 하는 것이 결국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뜻이 되겠죠. 예, 하늘을 두려워해라 이런 말들 어, 많이 하죠. 어른들이 특히 많이 하는데요. 그런 것은 죄를 짓고 나쁜 짓을 하지 말아라 하는 그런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네. 여기 성경 요한계시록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가 큰 음성으로 가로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께 마땅한 경배를 돌리라는 그런 초청이죠. 그것을 일컬어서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저주라는 말이요. curse라고 그러죠. 저주는 다른 이에게 재앙이나 불행이 닥치기를 기원하는 행위이다. 예. 인간이 인간을 저주할 때는 그런 뜻이죠. 또한 다른 이의 목적 달성을 방해하는 행위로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모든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율법의 저주 아래 있지만 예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저주를 받으심으로 믿는 자는 이 저주에서 속량되었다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죄라는 말 우리가 많이 듣죠. 죄는 규범이나 윤리에 어긋나거나 반하는 행위를 말하는데요. 종교에서는 대체로 하나님의 계명 또는 도리와 같은 어떤 불변의 법칙, 이치 또는 명령, 천명에 근거하여 그것과 어긋나는 것을 죄로 여기며 법률에서는 미리 정해진 법 조목에 근거하여 그것과 어긋나는 것을 죄로 설정하죠. 그래서 성경에서도 죄는 불법이니라, 즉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이 죄다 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기를 원하시죠. 어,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는 죄로부터 구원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법을 따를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겠다는 약속이 성경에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하여 열 개의 단어를 살펴보았고요. 곧이어 어, 로마인, 로마 문화에 관련된 열 개의 Vocabulary가 이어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로마인의 삶과 교육 어, 제이 부 어, Vocabulary 영상이고요. 오늘의 제목은 라틴의 도시국가에서 세계의 제국으로 하는 제목입니다. 열 개의 Vocabulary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할까요? 사랑 많으신 주님, 저희가 어떻게 어, 로마가 라틴의 작은 도시국가에서 세계의 제국으로 어, 발전했는지를 살펴보면서 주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하오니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첫 번째 어휘는 암사동인데요. 서울특별시 강동구에 위치한 법정동으로 동쪽으로는 천호일동, 명일동과 인접하고 서쪽은 한강을 건너 광진구, 남쪽은 구 암사시장이 자리한 천호이동, 북쪽은 구리 암사대교를 건너 구리시가 있는 그런 지역이에요. 신석기 시대에 사람이 살던 흔적이 오늘날까지 남아있으며 이 암사 선사 유적지는 사적으로, 사적으로 지정되어 보호받고 있습니다.
오늘날 선사 유적지에 해당하는 강변지대는 한강 수로의 뱃길과 맞닿아 배가 쉬어가는 곳이기도 했다고 하죠. 예, 암사동에는 선사 유적지가 있는 곳으로 알려져 있고요. 어, 우리나라의 이와 같은 어, 선사 유적지가 작은 마을에서 시작되어서 어, 우리나라, 우리 민족이 태동하게 된 것처럼 로마도 작은 마을에서 시작해서 마침내는 로마 제국으로 발전했다는 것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어, Vocabulary는 페니키아인이에요. 페니키아는 고대 가나안의 북쪽에 근거지를 둔 고대 문명입니다. 중심 지역은 두로, 시돈, 비블로스 등의 도시가 있는데요. 오늘날의 레바논, 시리아, 이스라엘 북부로 이어지는 해안 지역이었으며 이 지역에 거주하던 종족이 페니키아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셈족이었으며 아람족, 아랍 족속이 아니었습니다. 페니키아 문자는 원시 가나안 문자에서 비롯된 음소 문자로 쓰기가 간편하고 배우기가 쉬워서 주변 민족들이 이 문자를 활용했으며 히브리 문자, 아랍 문자, 그리스, 로마, 키릴 문자의 조상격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현대 알파벳은 역시 이 페니키아 문자에서 유래됐고요. 헤로도토스의 역사서에 페니키아인들이 아프리카를 한 바퀴 돌아 지중해로 돌아왔다는 증언이 나타나듯이 진취적 해상무역 문화를 보유한 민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해상민족이었어요. 그도 그럴 것이 그림에서 보듯이 바닷가에 인접한 지역이었거든요. 티루스, 시돈 그랬는데 이게 두로, 시돈 이렇게 나타나죠. 여기가 이스라엘 지역이니까 예루살렘이 여기 있고요. 그러니까는 어, 이스라엘의 북쪽에 맞닿아 있던 그러한 이방인들이 살던 장소가 페니키아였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여기 또 다른 그림이 있습니다. 두로, 시돈, 사렙다, 어, 베이루트가 지금의 레바논의 수도죠. 비블로스, 또 다마스커스는 지금의 시리아의 시도고요. 수도고요. 꼭대기에 유가리트라는 곳이 있고요. 이것이 초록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바로 페니키아의 영토였습니다. 예, 플루타르코스, 플루타르크라고도 하죠. 플루타르크. 예. 사십육 년경에서 백이십 년경에 살았던 역사가이죠. 그리스의 역사가이다.
델포이에 있는 아폴로 신전의 사제이자 철학자이기도 했다고 알려진 사람입니다. 그는 육십육에서 육십칠 년 사이에 플라톤 아카데미에서 수학했고요. 그의 저서로는 플루타르코스의 영웅전, 어, 영어로는 Parallel Lives가 있는데 학생 여러분들 이 영웅전 많이 들어보셨죠? 이 영웅전은 고대 그리스와 로마 공화정 및 로마 제국에 널리 알려진 인물들에 대한 위인전이에요. 그는 신약 성경의 바울과 베드로가 죽은 후, 그리고 계시록을 쓴 요한이 죽은 지 약 이십 년 후에 사망하였습니다. 그렇죠? 서기 백이십 년경에 사망했으니까요. 어, 요한이 마지막으로 계시록을 쓰고 또 요한복음과 요한 일서를 쓴 것이 약 서기 백 년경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후 이십 년 후에 사라진 사람이지만은 성경이 쓰여진 시대와 동일 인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예, 플루타르크의 영웅전으로 알려진, 어, 역사가요. 여기 플루타르크가, 어, 플루타르크의 그림이 있네요. 플루타르쿠스, 플루타르쿠스라고 어, 글자가 새겨져 있군요. 예. 어, 천오백육십오 년에 번역된 플루타르크 영웅전에 그려진 초상화라고 합니다. 와로, 어떤 사람들은 바로라고 읽기도 하는데요. 마르쿠스 테렌티우스 와로, 기원전 백십육 년에서 기원전 이십칠 년에 살았던 고대 로마의 문학가이자 역사가입니다. 그는 율리우스 카이사르에 대항하여 폼페이우스의 추종자였으며 로마에서 다양한 공직을 맡았, 맡았었습니다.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 그는 와로를 용서하고 그에게 그리스와 라틴 문학의 공공도서관을 열도록 요청했다고 그래요. 카이사르 사망 후에는 조용한 연구와 저술로 여생을 보냈습니다. 그는 교양 과목으로서 문법, 논리, 수사학, 기하학, 산수, 천문학, 음악, 의학 및 건축을 공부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사람이라고 하고요. 이 와로는, 어, 초기 로마 시대, 고대 로마 시대의 역사를 기록한 역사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다음은 술라라는 사람인데요. 이름이 루키우스 코르넬리우스 술라 펠릭스라고 하네요. 기원전 백삼십팔 년에서 칠십팔 년까지 살았던 사람이고요. 그는 로마 시대의 정치가 군인이었습니다. 뛰어난 술수와 군사적 재능으로 군대를 이끌고 로마에 두 번이나 진격했다 그러고요. 독재관이 되어 반대파에 대한 무자비한 숙청으로 공포 정치를 실시하기도 했습니다. 기원전 백칠 년 당시의 집정관이던 가이우스 마리우스의 군사 재무관으로 누미디아 왕 유구르타와의 전쟁에 참가해서 보쿠스와 유구르타를 격파했다고 합니다. 예. 로마의 정치인으로서는 최초로 파르티아 제국의 대사를 만나서 외교 협상을 벌였고 훌륭한 외교력으로 로마의 이익을 가져왔다고 그러죠. 기원전 구십칠 년 여기 누미비아라는 곳은 북아프리카에 있었던 나라라고 그래요. 기원전 구십일 년 동맹시 전쟁이 벌어지자 술라는 남부전선에서 속전속결로 눈부신 활약을 해서 무훈을 세웠어요. 그런데 동맹시 전쟁이 종결되자 기원전 팔십팔 년 로마 공화정의 집정관으로 선출되었고요. 폰토스 왕국의 미트라다테스 육 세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기도 했습니다. 이 폰투스 왕국은 지금의 중앙아시아 터키 지방에 있던 왕국이었고요. 그 왕이었던 미트라다테스 육 세와 전쟁하는 데도 참여했습니다. 이후 로마로 진격한 술라는 기원전 팔십일 년 로마원을 압박해서 독재관에 취임하여 이 년간 개혁을 단행한 후 공직에서 은퇴하여 한가한 은퇴 생활을 하다가 기원전 칠십팔 년 시골에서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는 이 로마 시대에는 어, 나라가 어수선할 때는 독재관을 임명을 했대요. 그래서 독재로서 나라를 다스리도록 원로원에서 허락을 했다 그래요. 근데 이 술라라는 사람이 바로 그 독재관에 취임했다 그러고요. 보통은 육, 육 개월만을 임기로 그렇게 허락을 하는데 이 사람은 이 년간 독재관으로 어, 활약했던 그러한 어, 정치가이자 군인이었던 사람입니다. 이게 술라의 흉상이 있고요. 어, 그렇죠? 두상이죠. 두상이 있는데요. 옛날에 이 로마 시대 두상이나 그리스 시대를 보면은 코가 다 깨져 있어요. 왜냐하면 코가 이렇게 빼죽하게 나와 있으니까 보관하면서 아마 어, 제일 먼저 손상을 입기가 쉬웠기 때문에 다 이렇게 코가 부러진 상이 나타나는 것 같죠.
예. 그 다음에 Fasti Antites Maiores는 로마 공화국 말기의 벽면 캘린더를 이렇게 부른다 그래요. 가로 일 점 일육 미터, 세로 이 점 오 미터의 크기라고 합니다. 굉장히 큰 달력이죠. 고고학적으로 증명된 가장 오래된 지방 로마의 달력이며 줄리앙 달력 개혁이 이전부터 알려진 유일한 달력입니다. 줄리앙 개혁이라는 것은 율리우스 시저가 이제 달력을 개, 개혁했는데 그것을 어, 율리앙 달력 개혁 또는 줄리안 달력 개혁이라고 하는 거죠. 기원전 팔십사 년에서 오십오 년 사이에 만들어졌으며 천구백십오 년 고대 안티움인 안지오의 해안 옆 지하 묘지에서 발견되었다고 그래요. 예, 이 달력인데요. 우리가 지금으로서는 도대체 어떻게 달력을 읽는 건지 감이 안 잡혀요. 저도 감이 안 잡힙니다. 위에는 이제 실제 그림이고 밑에는 탁본처럼 어, 그림을 그린 것이라고 보이네요. 예. 티투스 리비우스, 타이터스 리비, 티투스 리비우스 타, 바타비누스는 기원전 오십구 년에서 십칠 년에 살았던 고대 로마의 역사가입니다. 예, 바로도 역사가였고 플라, 플루타르크도 역사가였는데 여기 리비라는 사람도 역시 역사가입니다. 비슷한 나이인 아우구스투스와 우정을 나누었지만 정치 생활과는 인연을 맺지 않고 백사십이 권이라는 방대한 로마사 저술에 몰두했다고 합니다. 현존하는 것은 제일 권에서 십 권, 제이십일 권에서 사십오 권, 어, 정도이며 그 중에서도 사십일 권과 사십삼 권은 불완전하다 그래요. 그렇지만은 백사십이 권의 로마사를 지수, 저술했다는 것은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현존하는 것은 불과 삼십오 권이고요. 어, 전자는 로마 도시국가의 전설적 기원에서 시작하여 망정시대를 거쳐 공화정의 초기를 취급했고, 그러니까 일 권부터 십 권이요. 후자, 즉 이십일에서 사십오 권은 포에니 전쟁과 마케도니아 전쟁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거의 동시대 인물이었죠. 예수님보다는 일찍 태어난 사람이지만은, 어, 그래도 비슷한 때에 살았던 사람이거나 아주 동떨어진 시대의 인물은 아니라는 그런 뜻이죠. 예. 동맹시 전쟁이요. 동맹시 전쟁은 기원전 구십일 년에서 팔십팔 년 사이에 있었던 전쟁입니다. 그동안 이탈리아 동맹 도시들의 불만이 한꺼번에 터져나온 것이죠. 그래서 전쟁을 하게 됐다는 얘기예요. 특히 한니발 전쟁 당시 한니발의 회유, 한니발 전쟁이 포에니 전쟁이죠. 어, 지중해 패권을 놓고 어, 카르타고와 또 로마가 싸웠던 전쟁이 포에니 전쟁인데 한니발이 유명한 장군이죠. 어, 그 전쟁 당시 한니발의 회유에도 절대로 로마의 반기를 들지 않던 동맹 도시들이 반란을 일으킨 것은 로마 국내 정치에서 벌어진 한 사건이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기원전 구십일 년 호민관 마르쿠스 리비우스 드루수스는 로마 시민권을 전 이탈리아에 확대하는 법안을 제출했는데 음, 기득권 귀족은 물론 로마 시민권이 있는 무산자의 엄청난 반대에 어, 부딪히게 되었다 그래요. 이것이 로마 동맹시들의 반란에 불을 당겼고 반란은 급속도로 퍼져나갔습니다. 전쟁 초반에 로마는 고전을 면치 못했지만, 그러니까는 음, 그 로마라는 도시가 다른 도시들의 동맹 연합군의 고전을 면치 못했지만은 차츰 남부전선에서의 술라의 활약 등에 힘입어 전쟁의 주도권을 쥐게 되었어요. 기원전 구십 년 말에 집정관 루키우스 카이사르는 로마 시민권의 전면적 확대를 정한 법을 제출하고 민회는 이를 가결했기 때문에 이제 전쟁을 할 어, 명분이 사라진 거죠. 그래서 동맹시 전쟁은 사그러지게 되었습니다. 이듬해와 그 다음 해까지도 남부 전선에서는 전투가 계속되었지만 로마 시민권의 확대로 명분을 잃게 된 반란군은 로마의 편으로 돌아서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로마는 이탈리아 반도 전체에 동맹 부족과 도시들의 로마와 동일한 권리와 의무를 부여하고 진정한 반도 통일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제는 도시국가였던 로마가 이탈리아 반도 전체를 통일하는 그러한 형국이 되게 되었어요. 로마 동맹시 전쟁이라는 이 전쟁을 통해서요. 재미있는 역사적 사실이죠.
예, 제일 차 포에니 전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제일 차 포에니 전쟁, 기원전 이백육십사 년에서 이백사십일 년 사이에 한 이십여 년 동안 있었네요. 이 전쟁은 카르타고와, 카르타고는 아프리카 북부죠. 로마 사이에 벌어진 세 번의 포에니 전쟁 가운데 첫 번째 전쟁입니다. 이십삼 년 동안 두 세력은 서부 지중해의 패권을 놓고 전쟁을 하였습니다. 전쟁의 결과 로마가 승리하였고, 그리하여 카르타고의 불평등 조약을 체결하고 막대한 전후 배상금을 부과하였습니다. 제일 차 포에니 전쟁 이후 약 육 년간 로마는 팽창을 거듭하여 지중해 대부분을 장악했습니다. 어, 포에니 전쟁의 승리함으로 말미암아 로마는 이제, 어, 로마 반도에 국한된 나라가 아니라, 어, 지중해 전역에서 패권을 잡고 제국으로 성장하는 계기가 이제 마련이 된 거죠. 예, 여기 아프리카 북부의 카르타고 또 유럽, 어, 남부에도 해당이 되고요. 이런 지역, 지금 여기 보라색으로 표현된 곳이 카르타고 제국의 영토였고요. 로마와 로메, 로마 동맹들, 아직은 동맹시들이 있었으니까요. 이 동맹시 전쟁은 이후에 일어난 거니까요. 그래서 로마, 로마 동맹들이 이제 분홍색으로 표시가 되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폼페이, 고대 로마의 도시인데요. 이탈리아 남부 캄파니아주 나폴리 인근으로 현재 행정구역으로는 폼페이 코무네에 속한다 합니다. 칠십구 년 팔월 이십사일 베수비오산 분화로 인근의 헤르쿨라네움 등과 함께 화산재와 분석에 묻혀 파괴된 도시입니다. 농업과 상업의 중심지이자 로마 귀족들의 휴양지였다고 해요. 네, 여기 이게 폼페이의 유적들이죠. 저기 멀리 가운데 사진 중에 멀리 보이는 것이 아마 베수비우스 화산인 것 같고요. 이 화산의 폭발로 말미암아, 어, 삽시간에, 어, 화산재 속에 묻혀가지고 유전이, 유적이 보존된 그런 도시이고요. 사람들도 이렇게 막 유흥을 즐기다가 그대로 타서 숯가루가 된 그런 모습들이 발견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열 개의 관련 어휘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학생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